안녕하세요. 유익한 건강정보를 귀에 쏙쏙 박히게 알려드리는 산부인과 전문의 닥터정입니다. 오늘은 산부인과에서 하는 포경수술, 음핵 노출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여자가 무슨 포경을 해 라고 하시겠지만 여자도 포경을 합니다. 우리가 보면 남자랑 여자랑 성기가 되게 다르게 생겼잖아요. 겉으로 보면 그래요. 근데 그 안에는 뭔가 비슷하게 생겼어요. 사실 남자랑 여자랑 성기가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 같은 모양에서 만들어지기 시작하거든요. 임신 칠 주 이전에는 남자나 여자나 성기가 똑같이 생겼어요. 그게 임신 칠 주를 지나면서 남성은 남성의 성기로, 여성은 여성의 성기로 발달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남자랑 여자랑 성기가 닮은 구석이 많은데요. 남성에게 귀두로 발달한 부분이 여성에게는 음핵, 즉 클리토리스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설명을 듣고 나시면 남성분들도 좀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예요. 음핵이 정말 성감을 잘 느끼겠구나. 실제로 음핵은 수천 개의 신경말단이 모여있는 순수하게 성적 쾌감을 느끼기 위해서 존재하는 기관입니다. 그럼 실제로 음핵이 어디에 있는 건지, 왜 음핵 노출술을 포경수술이라고 하는 건지 알려드릴게요. 제가 여기 여러 개의 성기 모형을 몇 개 가지고 왔는데요. 여기 보시면 질 입구 양쪽에 입술 모양의 주름, 소음순이 있고 그 위에 콩알만하게 있는 여기가 바로 음핵입니다. 그리고 이 음핵을 보호하기 위해서 약간의 살이 덮고 있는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. 이 덮고 있는 피부를 음핵 포피라고 하는 겁니다. 근데 간혹 이 포피가 너무 많이 내려와서 음핵을 완전히 가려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어떤 성적 자극이 있더라도 음핵에 자극이 적어질 수밖에 없겠죠. 예를 들면 우리가 모자를 쓰고 있는데 모자 안에 머리가 막 가려워. 근데 모자 위를 긁으면 안 시원하잖아요. 모자 안에서 막 땀 차고 냄새나고, 그쵸? 포피가 너무 덮인 분들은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분들은 이 위에 덮고 있는 포피를 조금 제거해주는 수술을 하는 겁니다. 포피가 너무 덮여 있으면 음핵과 포피 사이에 이물질이 낄 수도 있어요. 질 분비물 같은 것도 끼고, 이런 게 이제 가려움증이나 냄새를 유발하기도 하고 심하면 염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. 살과 살 사이에 계속 습하게 분비물 같은 게 끼어 있으면 그럴 수밖에 없겠죠. 이런 이유들로 음핵 노출술이라는 수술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. 음핵 노출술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이 내려온 포피만 살짝 제거하는 포피 제거술이 있고요. 음핵 위에 주름이 너무 많고 피부가 너무 두꺼운 경우에는 음핵 위에서부터 반달 모양으로 절제를 해서 음핵 자체를 좀 올려주는 음핵 거상술이 있습니다. 보통 소음순이 너무 커서 수술하시는 분들 중에 양옆 주름이랑 포피가 같이 발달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분들이 소음순 성형할 때 주름 제거술, 음핵 노출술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앞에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 방법 중에서 포피 제거술은 특히 좀 주의가 필요한 수술인데요.
음핵에 수천 개의 신경말단이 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 음핵이 다치지 않게 아주 세심하게 포피만 조심스럽게 절제를 해야 합니다. 음핵 거상술은 피부를 반달 모양으로 절제해서 위로 당겨서 봉합하는 수술이 있잖아요. 당겨서 올리다 보니까 소음순 모양도 좀 길어지고 주름이 펴져서 모양이 더 예뻐지는 효과도 있습니다. 음핵 노출술만 하는 경우에는 삼십 분 이내로 끝나고요. 바로 다음 날부터 일상생활이 가능한 간단한 수술 중에 하나입니다. 완전히 회복해서 성관계까지는 보통 이 주, 뭐 길게 잡아도 삼 주면 충분합니다. 오늘은 음핵 노출술, 여성의 포경수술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. 오늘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더 좋은 의학 정보를 가지고 찾아올게요. 안녕!